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기술사 인생삼굴입니다. 오늘은 이제 열네 번째 수업으로 우리가 이제 교량의 가설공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여러분, 공법이라고 제가 하면은 어떻게 들어가시면 되냐면은 어, 공법의 분류, 그쵸? 이 공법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대한 이제 분류를 진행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공법의 특징에 대해서 이제 어, 기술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과연 이 시공시 유의해야 될 사항은 무엇인가라는 측면에 대해서 가 가장 제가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 들어가서 저희가 이제 가설공법을 한번 분류해 보도록 할 건데요. 가설공법에는 크게 여러분 뭐가 있습니까? 우리 콘크리트교와 강교가 있습니다. 네, 콘크리트교와 강교가 있는데, 콘크리트교의 이제 가설공법은 교량을 가설한다는 겁니다. 동바리를 사용하냐 아니면은 동바리를 사용하지 않냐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동바리를 사용하는 공법을 우리는 에프에스엠 공법이라고 하고, 자, 여기서 정량화 가주시면 좋겠죠. 경간은 사십에서 육십 미터 구간에 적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동바리를 사용하지 않는 공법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 에프씨엠과 아이엘엠, 엠에스에스, 피에스엠 공법이 있게 되는데요. 어, 각각 적용 공간은 에프씨엠 같은 경우에는 뭐 육십에서 이백 미터. 그래서 사실 이제 해상에 이제 장대 교량 같은 경우에 이제 많이 쓰이는 공법이 되겠죠. 다음에 압출 공법인 아이엘엠 공법, 이제 사십에서 육십 미터 경간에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동식 비계 공법인 엠에스에스 공법은 사십에서 오십 미터 구간, 다음에 뭐죠? 피에스엠 공법은 칠십에서 백 미터 구간에 적용이 된다. 이 중에 이제 에프씨엠과 아이엘엠, 엠에스에스는 현장에서 직접 타설을 해서 시공을 하는 공법이 되겠습니다. 자, 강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크레인을 <clears throat> 사용하거나 아니면 압출 공법을 이용하는 거죠. 크레인은 여러분 알죠? 크레인 같은 경우에는 뭐 육상 크레인이 있고 뭐 해상 크레인이 있을 건데, 그 해상 크레인이나 육상 크레인으로 들어서 이제 가설하는 공법을 이제 강교에서는 적용을 하고 있죠. 자, 그럼 교량의 가설 공법에서 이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이제 여기서 바로 이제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모식도로 들어갈, 모식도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시공시 유의사항을 적기 위해서 바로 모식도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이 피씨, 엠에스에 대해서 우리가 시공시 유의사항을 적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정말 이제 빛날 수 있는 게요. 여러분 제가 가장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키워드는 여러분의 기초가 되는데요. 이 그림을 그리고 보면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저와 함께 수업해왔던 키워드들을 여기에 다 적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여러분은 지금 그 키워드라는 카드를 가지고 계신 겁니다. 그럼 제가 한번 볼까요? 먼저 이렇게 지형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형이 있는데 지형에는 뭐 해상도 있고 육상도 있겠죠. 자, 먼저 여러분 제작장을 만들어야 돼요. 자, 아이엘엠 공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이거는 콘크리트를 현장 타설해서 굳혀가지고요. 이 압출 잭이 있어요. 잭으로 이제 밀어서 내는 공법이거든요. 여기 이제 모식도 보시면은 여기 압출 잭이 있죠. 제작장에서 만들어서 압출 잭으로 밀어서 이렇게 교량을 가설하는 공법이 이제 아이엘엠 공법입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제작장의 무게가 많이 나갈 거 아니에요. 그죠? 제작장 바닥에 대해서 우리는 다짐 관리 해야 되겠죠. Trafficability 확보해야 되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만약에 이 제작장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뭐 사면 측에 있다. 그러면 우리는 사면 안정성 검토도 진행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우리 먼저 이제 이걸 우리 뭡니까, 여러분? 이제 교각 맞죠? 교각이나 이제 교대를 시공할 때 어떻게 됩니까? 얘들이 이제 콘크리트 구조물이잖아요. 콘크리트 구조물인데 연약 지반 어떻게 돼요, 여러분? 개량해야죠. 바닥 만약에 지지력이 안 나온다 싶으면은 연약 지반을 개량해야 되고요. 저와 같이 여러분 연약 지반을 어떻게 개량한다라는 부분은 키워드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연약 지반 개량해야 되고요. 또 연약 지반만 개량해야 됩니까? 여러분 이거 어떻게 됩니까? 콘크리트 같은 경우에 열화 발생하잖아요. 그죠? 그럼 열화 방지 대책도 가져가셔야 되고 어떻게 됩니까? 배합비 맞추셔야 되고 또 물이나 아니면 바다나 아니면은 육상으로 가시면은 어떻게 됩니까? 해양 콘크리트 또는 뭐죠? 수중 콘크리트 타설해야 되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댐에서 말씀드렸죠. 우리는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또 여러분 뭘 해야 됩니까? 물막이를 해야 된다고요. 물막이. 제가 지금 여기에 물막이를 여러분 그려놨습니다. 그죠? 이런 물막이도 적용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써왔던 키워드들이 바로 이런 곳에서 쓰인다라는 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 이동식 비계는 여기 보시면 엠에스에스, 엠에스에스 공법은 비계를 이렇게 한 비계를 너무 여러 개 이, 이 이동식 비계 공법인데 거푸집을 여러, 여러 개 만들 수는 없잖아요. 비용이 많이 드니까. 그럼 그 만들어 놓은 거푸집을 계속 이동시키면서 이렇게 타설하는 공법인데요. 여러분 이 보세요. 이렇게 만약에 타설을 할 때 타설 순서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만약에 여기만 그냥 갖다 부어요. 그럼 이게 기울어질 거 아니에요. 불균형 모멘트가 발생을 한다고요. 시공시 유의하셔야 된다고요. 그죠 여러분? 그럼 어떻게 됩니까? 불균형 모멘트 발생을 대비하기 위해서 균형 있는 타설, 즉 타설 순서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이런 시공시 유의사항을 우리는 뽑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뭐 또 뭐 있습니까, 여러분? 자, 아이엘엠 말씀드렸죠. 아이엘엠은 뭐 중요할까요, 여러분? 밀어내는데 이거 낙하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리를 해줘야 된다. 이 말이 되겠죠. 그죠? 다음에 제작장 관리 해주셔야 되고, 다음에 뭡니까? 에프씨엠 공법. 자, 에프씨엠 공법으로 가시면요. 여기 뭐 주탑이 있어요. 주탑. 만약에 뭐 사장교나 현수교 주탑이 있죠. 주탑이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주탑에서 여기 크레인이 있는데 이 이쪽 이렇게 이제 밀어내는 거예요. 양쪽으로 밀어내는 겁니다. 그럼 이 양쪽으로 밀어내게 되면요, 여러분 어떻게 돼요? 여기도 역시나 불균형 모멘트 관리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그먼트를, 이걸 하나의 세그먼트라고 하는데요. 이걸 하나하나씩 밀어내면은 이 사이사이에 이음부가 생길 거 아니에요. 이게 뭐다? 처짐 관리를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캠버 관리가 되겠죠. 결국 또 이거는 여러분 뭐가 됩니까? 도로 되잖아요. 도로 여러분 우리 뭐 해야 되죠? 평탄성 관리를 해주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크레인은 뭐가 있을까요? 해상에서의 크레인이 있는데 여기는 derrick 크레인이라고 하고요.
여기 주탑에 매달려 있는 크레인은 derrick 크레인이라고 하고 뭐죠? 다음에 아니면은 그냥 요 바다 위에서 바로 떠서 올릴 수도 있잖아요. 그게 뭐죠? Floating 크레인이라는 게 여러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교강이나 교대 쪽에서 만약에 해상 쪽에 있다 그러면 우리는 뭘 수립해야 되죠? 여러분, 세굴이 발생된다고요. 그죠? 이제 왜냐면은 물이 흐름이 발생하니까 이 흐름에 따라서 세굴이 발생하기 때문에 제가 댐에서 약간 설명을 드렸습니다. 댐 강의 한번 참조하시고요. 세굴 방지 대책도 수립을 해야 된다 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또 뭐 있습니까 여러분? 쓸 게 끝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실은 이렇게 쓰는 건요 빙산의 일각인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키워드 공부를 하시면요 이렇게 계속 튀어나올 수 있어요. 바로 이게 키워드의 힘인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뭡니까? Prestress. 우리 요거 뭡니까? 여기 지금 현장 타설하게 되면요 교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됩니까? Prestress 도입해야 되죠. 압축력을 먼저 도입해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균열을 어, 저감시키는 공법이 되겠습니다. 맞죠? 뭐 prestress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또 쓸 수 있죠. 먼저 공장에서는 보통 뭡니까? 먼저 강선을 당겨 가지고 타설하는 pretension이 있고요. 타설 후에 안에 sheath관을 넣어서 sheath관을 넣고 타설해서 그 뒤에 인장을 주는 post-tension이 있는데, 뭐 pretension은 공장 제작 시, post-tension은 현장에서 하는데, 그럼 이 부분도 우리는 관리를 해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 굉장히 풍성한 답안이 완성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키워드를 강요 드리는 건요, 제 강의를 들으시고 이까지 수업에 오셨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대부분의 키워드를 조금 많이 이제 머릿속에 익숙해지셨을 거예요. 그 키워드들을 여러분 이렇게 그냥 섞어서요, 여러분 카드처럼 이렇게 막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충분히 좋은 답안을 쓰실 수가 있고요. 빠르게 기술사 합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키워드 공부하시는 분들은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키워드가 여러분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 단계는요, 키워드가 내가 몸에 있고 내 손에 있고 내 머리에 익은 후에 가도 늦지 않습니다. 키워드 여러분, 키워드만 집중하시면요 충분히 좋은 답안 쓰실 수 있으니까 키워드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라고요. 아, 이제 뭐 봄도 오고 날도 따뜻해서 외출하고 싶고 이러실 텐데 공부하시기 굉장히 힘드시죠? 그래도 너무 어, 공부하시면서 뭐 시간도 좀 내셔가지고 가족들하고 시간도 보내고 너무 내가 공부라는 강박에 갇혀서 살지 마시고요. 생활고시라는 느낌으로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저도 다시 공부를 시작했는데 사실 저는 이제 생활고시의 느낌으로 그렇게 이제 <laughs> 공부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크게 막 부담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그런 마음 가지시고 공부 지치시지 않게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이상 기술사 인생삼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